자, 이 저 보이십니까? 저게 장어가 아니고 요게 바다뱀입니다. 바다뱀. 예, 바다뱀이 한 마리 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야, 이제 잠수를 싹 해버리네. 오늘 갈치 몇 번 날아가는 거 모른다. 뽕돌만 또 또 또 잘먹는 거야. 오, 오, 쌍거리, 쌍거리. 와, 쌍거리. 야, 그거 사, 나와보이소, 선장님, 나와보이소. 이야, 따이. 어이, 쌍거리. 이 무엇이 또 하는 모르대, 이거. 야, 오늘도 이거 또 쌍거리 구경하면 했습니다. 아, 또 배가 뭐 시울이 배 밑으로 들어가 가지고 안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쌍거리 한번 나왔습니다. 야, 딱 고소하이 내장이 고소하이 그렇지. 누나 먹고 싶어서 어쩌겠나 이거. 물론 뭐 한치낚시 오시면은 뭐 잡는 재미도 있지만은 또 이렇게 먹는 재미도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피싱킹티비입니다. 예, 오늘은 칠월 이일입니다. 예, 어제까지만 해도 해무가 많이 껴서 예, 조황이 뭐 그렇게 좋지 못했다 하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예, 바다에 해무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뭐 나중에 어, 어두워지면은 모르겠는데 지금까지는 그 뭐 낚시하는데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예, 사천 vip 호를 타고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오늘은 저희 아들내미하고 둘이서 속닥하게 또 오늘 한치 한번 잡아보려고 이렇게 어, 사천에서 약 세 시간 반을 달려서 지금 예, 홍도 남서쪽 거진 영해 한계선까지 쭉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바다 상황은 약간의 바람 있고 예, 딱 낚시하기는 정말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오늘 물때가 조금 물때라서 예, 물이 조금 안 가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한치 낚시라는 게 물이 너무 잘 가도 안 되고, 그렇다고 또 물이 너무 안 가도 이 입질이 너무 예민해서 잡기가 힘듭니다. 일단 오늘도 뭐 최선을 다해서 한치, 예, 잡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 목포는 예, 한 사십이 마리 정도 목포를 세우고 일단 해보겠습니다. 뭐 거기서 더 많이 잡으면은 또 더 좋고, 예, 또 뭐 작게 잡아도 뭐 또 그나마 또 만족하게 낚시를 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아직 어둠이 내리려면 오늘 지금도 거의 뭐 한 시간 정도 예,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다 보시면은 제 밑으로 이렇게 쫙 보시면은 다 채비를 해놔 놓고 지금 계십니다. 예, 저는 지금 예, 오모리대에 혹시 고등어가 물렸는지 싶어서 예, 가드 채비를 일단 넣어 봤는데 아직 뭐 입질은 없습니다. 뭐 이렇게 살살 놀다가 예, 어두워지면은 본격적으로 한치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제 주위에 배들이 조금 많습니다. 지금 뭐 내려오는 배들도 있고, 예, 서 있는 배들도 많고, 아마 어제 이쪽에서 조금 그나마 예, 조금 핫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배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예, 일단 뭐 자, 열심히 해서 예, 잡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예, 방금 저녁을 먹었습니다. 저녁을 먹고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사십 미터에서 입질을 한번 받았는데 올려다가 예, 빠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일단 조짐은 좋습니다. 아직 뭐 이제 살 어두워지는데 예, 지금부터 하면은 아마 조금 나올 것도 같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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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오. 자, 오늘 첫 오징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삼십. 자, 첫 한치, 오징어 한 마리 이어서 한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 보니까 사십 미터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왔다! 삼십오! 야, 초원이니까 이렇게 바로 일찍 옵니다. 멘트 도중에도 이렇게 일찍 한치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그리 크지는 않은 것 같은데 조금만 계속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아따, 한치 씨알 씨알 좋다. 이거 이십오. 떴다 떴다 한치 떴다. 아따, 시래기 많다.
아빠도 이십오.
어. 아, 또 어렵게 어렵게 한 마리씩 옵니다. 예, 빼기보다 삼봉에서 반응을 지금 잘 보이고 있습니다. 삼봉도 예, 퍼플 삼봉, 그리고 핑크, 예, 수박, 예, 이쪽에서 반응을 좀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야, 씨알 짭니다. 정말 콧물 콧물. 아따, 콧물. 바람도 예 있고, 예, 조류도 딱 적당하게 가는데, 예, 이상하게 오늘 한치가 예, 입을 잘 안 여는 것 같습니다. 야, 일반 에기에는 거진 반응을 잘 안 보이고 삼봉 에기에 그것도 입질이 상당히 약해 지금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삼십오.
사십 미터 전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사십 미터. 자, 이 보십시오. 물로 이렇게 털어나니까 싱싱하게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또 여기 밑에 여기다 아, 한 마리 죽었네. 요거는 들어내고, 자, 여기도 싱싱하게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예, 저번 영상에 예, 한치 라면에 이어 이번에는 예, 한치 살아있는 걸 요 잡아서 통찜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요 좀 적은 녀석으로 해가지고 내 한 마리, 아들내미 한 마리 이렇게 한 마리씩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 마리 하고, 자, 요, 자, 적은 녀석 요 두 마리, 예, 요 통찜 한번 가서 해보겠습니다. 이 한강라면, 예, 끓이는 기계에 요 라면 대신 요걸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라면 용기에 사이즈가 아담하니까 이거 뭐 딱 맞습니다. 요 두 마리 만 해서 이 한 팔 분 정도 뭐 끓이면 된다 그러는데 일단 한번 이렇게 해서 끓여 보겠습니다. 요 내장을 덜어내고 그냥 숙회로 드시려면은 이게 뭐 한 일, 이 분만 하면은 숙회 먹기는 상당히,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저는 요 내장하고 같이 먹을 거라서, 예, 내장이 익어야 되니까, 예, 한번 한 팔 분 정도, 예, 끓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이제 팔 분, 예, 시간이 거진 다 됐습니다. 이 초, 일 초, 땡, 예. 야, 이 팔 분 속에까지 완전히 다 익었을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보십시오. 예, 일단 물로 부어내고 찬물에 한번 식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려서, 음. 해서, 음. 자, 요 찬물에 한번 헹겼어. 자, 나오나?
음.
자, 이 살아있는 한치를, 예, 바로 이렇게 잡아서, 예, 통찜식으로, 예, 내장까지 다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예, 한번 오늘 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정말 별미입니다. 이 살아있는 한치를 가지고 이렇게 해 먹는다는 게, 예, 선상에서 아니면은 이 전 정말 누리기 힘든 것 같습니다.
아, 음, 아, 싱싱한 게 되나니까 목도 이렇게 안 터지고 바로 건져서 해놔니까 짭짤하니 상당히 뭐 초장 안 찍어도 이 맛이 있습니다. 예. 한치 낚시 오시면은 뭐 잘 물 때는 한치 잡으시고 또 한치가 잘 안 물고 하면은 이 잡은 거 이 간식 겸 이렇게 해서 한번 삶아서 이렇게 드셔보시는 것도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야, 장이 고소한 맛이 있습니다. 야, 다음에는 몇 마리 더 삶아 갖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한 마리 갖고는 양이 작을 것 같은데. 음, 좋다. 음, 한 마리는 아들내미 먹기 주고, 이제 낚시도 뭐 살살 하나하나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조금인데, 그럼 물은 그렇게 가는데도, 야, 오늘 조건이 괜찮은데, 한치가 너무 안 뭅니다. 오늘 저희 주위에 배가 상당히 많았었는데 배들이 오늘 동쪽에서 어디서 한치가 터졌는지 동쪽으로 배들이 거진 이동 다 해보고 밑에 거진 배가 거진 없습니다. 몇 대 보이질 않습니다. 아, 그만큼 엊그저께만 해도 여기서 많이 나왔다 하는데, 예, 하루 상간에 지금 뭐 완전 꼴방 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뭐 잡은 건 한 삼십 수 정도 잡은 것 같은데, 예, 아유, 오늘은 뭐 이걸로 만족하고, 예, 영상은 예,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예, 낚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은 물이 살아나는 물때입니다. 그 대신 또 살아, 물이 살아나면서 달이 예, 밝아지는 또 시기입니다. 또 보름달이 뜨면은 또 집어가 안 돼서 또 한치 낚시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 음, 보름 되기 전에 예, 한치 낚시 생각 있으신 분들은 미리 한번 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잡은 최종 조과입니다. 예. 아이고, 겨우시 얼음 살 덮었습니다. 한 뭐, 어, 삼, 사십 개 정도 얼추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제 철수합니다. 선실에 빨리 들어가서 누워 자야 될 것 같습니다.